네, 안녕하세요. 지치생TV 열혈건마입니다. 뭔가 색을 올려보는 시간이 됐습니다. 제가 원래 처음부터 도색하는 것부터 시작을 했잖아요. 물론 기초적인 것들도 되게 중요해요. 그쵸? 앞에 영상들 보시니까 또 좀 틀린 점들도 있고 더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도 생기셨을 거예요. 열혈건마도 계속 발전하고 있기 때문에 네, 여러분들도 <laughs> 새로운 거를 계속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이번에는 또 서페이서 칠하는 거를 또 준비해 봤는데요. 앞 시간에 말씀드렸던 서페이서입니다. 근데 또 궁금하다고 이렇게 계속 질문을 해주시는 부분이 있어요. 이 서페이서에 대해서. 저 같은 경우는 이 검정색을 많이 씁니다. 네. 그래서 그거에 대한 질문이 많으세요. 꼭 검정색을 써야 되느냐, 검정색 안 쓰고 뭐 회색이나 뭐 흰색으로 써도 되지 않느냐 물어보시더라고요. 네, 첫 번째로 이게 검정색이잖아요. 그러니까 이 검정색 서페이스를 칠하고 그 위에다가 이제 도료를 이제 칠을 하게 되면 원래 색보다는 좀 어둡게 나옵니다. 근데 그 어두움이 무게감이 있게 느껴지거든요. 더 그러니까 리얼하게. 그러니까 이제 플라스틱이다 보니까 좀 가벼운 느낌이 있어요. 이제 그런 부분이 좀 전 좀 싫거든요. 그래서 검정색 서페이스를 하고 그 위에다 칠을 올리면 약간 좀 묵직한 느낌의 표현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블랙 서페이서를 쓰고 있습니다. 네, 두 번째, 명암 표현이 가능합니다. 이런 색이 있다. 그러면 이제 이 색이 이제 기본이 되겠죠. 이 색에서 이제 어두운 부분, 그 다음에 원색, 그 다음에 이 원색에다가 좀 밝은 색을 섞어서 좀 더 밝은 색. 그러니까 이제 세 가지로 이제 분류가 되는 겁니다. 이 한 색 가지고. 그렇게 해서 이제 명암 표현을 할 수가 있고요. 근데 밝은 색 서페이스를 쓰게 되면 어두운 부분이 원색이 되겠죠. 그러다 보면은 그 밑에의 그 어두운 색깔을, 어두운 색 표현을 또 따로 해주셔야 돼요. 뭐 검은색을 발라서 뭐 이렇게 점점 그라데이션이 되면서 이 색이 된다든지. 근데 그게 더 일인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는. 이게 익숙해져서 <laughs> 그런지 모르겠지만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블랙 서페이서를 한 그 위에다가 그라데이션의 그 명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그게 더 저는 더 표현이 더 잘 되더라고요. 항상 이 블랙 서페이스를 쓰는 겁니다. 세 번째는 이 블랙 서페이스를 쓰게 되면 먹선이 따로 필요가 없어요. 질문 중에 또 그러신 분이 먹선 작업을 하는 걸 못 봤다 그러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잘 보시면 그게 이제 먹선 표현이 다 되는 건데 그런 걸 좀 빼먹고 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필요한 부분만 이렇게 보시다 보니까 네, 그런 것들은 캡처를 잘 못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 열혈건마 영상은 처음부터 끝까지 아주 잘 보셔야 됩니다.
그리고 <laughs> 중요한 부분은 체크해 놓고 거기만 계속 보셔야 돼. <laughs> 네, 저 그렇게 쉬운 남자 아닙니다. <laughs> 지금까지 제가 작업했던 영상들 보시면 먹선 작업하는 게 없어요. 그러니까 먹선 작업하는 거 없다 하실 수 있어요. 그래서 한번 요거를 한번 잠깐 설명을 해드릴게요. 어차피 이제 색 올리면서 설명드릴 건데 지금은 이거 서페이서를 칠하는 거 영상이니까 잠깐씩만 그냥 말씀드릴게요. 자, 이렇게 검은색을 이제 칠한 겁니다. 이 서페이서를 칠했는데 이렇게 제가 이제 판 거죠. 패널 라인 판 거죠. 이게 이제 먹선이라고 하잖아요. 그쵸? 이 들어간 부분, 음각 부분들을 서페이서를 다 칠해 놓으면 이 먹선 자리에 다 들어갑니다. 검은색이. 이게 먹선입니다. <laughs> 뭐 별거 없어요. 이 위에다가 이제 색을 이제 칠을 하면 이제 이 부분은 이제 음각 부분이니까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만 색이 묻는 거겠죠. 스펀지로 찍다 보니까 이 사이에 이렇게 파여 있는 음각 부분은 색이 안 들어갑니다. 그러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이제 먹선 자리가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저는 먹선 작업을 따로 안 해요. 그리고 이렇게 하는 게 진짜 더 리얼리틱합니다. 그러니까 나중에 뭐 이제 이 먹선 작업 따로 하시잖아요. 이 선이 그냥 이렇게 이걸 타고 가기 때문에 이렇게 라인처럼 이렇게 딱 깨끗하게 나와요. 그러다 보면은 뭐라 그럴까요? 좀 자연스러운 느낌이 아니고 정말 그림 그린 것 같은 느낌의 표현이 되더라고요. 저 같은 경우는. 그러니까 이제 이 검은색 서페이서 하나만 하면 제가 말씀드린 거 뭐 세네 가지 되잖아요. 이런 것들을 한 번에 다 끝낼 수가 있어요. 그렇지만 이제 색을 올릴 때 좀 시간이 걸립니다. 그러니까 이게 이런 먹선 자리를 남기게 하려고 정말 스펀지를 살살 찍어야 되거든요. 꾹꾹 찍으면은 이 안에까지 다 타고 들어가겠죠. 그리고 이제 이 도료의 색깔도 희석을 해놓은 거를 바로 찍자마자 바로 올리는 게 아니고, 그렇게 되면 뭐 진짜 색은 금방 올라가져요. 네, 금방 올라가지는데 약간 표면도 좀 오돌도돌해지고 아크릴 물감이 또 금방 건조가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겉표면이. 그러다 보니까 또 속은 또 잘 안 굳고, 그렇게 되면 이게 또 금방, 금방 또 까지고 이게 계속 연속이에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걸 좀 추천드리는 게, 아크릴 도료를 칠하신 분들은 10개 칠하시는 게 좋아요. 10개 칠해서 층으로 몇 층을 쌓아 놓으시는 게 오히려 더 단단합니다. 표면이. 표면 강도가 더 단단해져요. 그냥 뭐 두껍게 한 번에 칠해서 그냥 그렇게 말리는 것보다 10개 칠해서 한 뭐 몇 층, 뭐 4층, 5층이라도 이렇게 쌓아 놓으면 표면 강도가 되게 좋아지는 것 같더라고요. 저 같은 경우는 10개 칠하고, 그리고 또 10개 칠해도 발색이 좋아요. 그러니까 여러 가지 장점들이 있어요. 10개 칠하고 천천히 칠하는 거. <laughs> 근데 10개 칠하고 천천히 칠하는 게 되게 어려워요. <laughs> 이게 말이 지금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건 좀 쉽게 보여지는데 또 막상 해보시면 또 어려울 수도 있어요. 키트을 한 세네 킷 정도만 해보시면 금방 이제 감이 오시거든요. 근데 그 세네 킷 하시기가 <laughs> 그 시간이 엄청 긴가 봐.
좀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. 몇 킷 정도만 견뎌내시면 그 다음 게 또 보이거든요. 항상 그런 것 같아요. 뭘 이제 시작을 하게 되면 처음에는 막 이제 이거 되게 재밌어 보여서 시작을 하게 되잖아요. 근데 막상 해보면 조금 좀 보던 거보다는 좀 사실 어려워요. 근데 뭐든지 그런 것 같아요. 뭐든지. 그렇잖아요. 근데 그러다 보면 그걸 조금 살짝 그걸 넘기면 이제 또 재밌어지죠. 이제 야 이거 그냥 돼 이제는. 그러다 보면 또 다음 게 또 그러니까 산 넘어 산이라고. <laughs> 네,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, 그러니까 아크릴도 그냥 막 칠하면은 막 칠해지거든요. 색도 금방 올라가지고 막 10차까지도 막 올린 적도 있어요. 그쵸? 근데 물론 지금은 10차까지는 안 갑니다. 왜? 열혈건마가 업그레이드 됐기 때문에. <laughs> 네, 그래서 또 다시 한번 이렇게 정리하는 차원으로 이렇게 또 처음부터 다시 한번 찍는 거거든요. 그것도 모르지. 또 이제 뭐 나중에 제가 이제 정말 고수가 되면은 그때 되면 뭐 한 번 찍으면 아주 깨끗하게 에어브러쉬처럼 막 나오는 거 아니야? <laughs> 그 순간이 빨리 오길 바라면서 저도 <laughs> 계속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. 네. 그리고 이제 서페이서를 이제 칠할 거거든요. 네, 서페이서를 잘 흔들어 주셔야 돼요. 그때도 말씀드린 게 100번 이상 <laughs> 100번 이상 흔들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. 근데 이렇게 하다 보면 벌써 10번 넘었어요. 그러니까 몇 번 이렇게 치다 하시다 보면은 이거 100번 그냥 넘어가더라고요. <laughs> 그러니까 이렇게 잘 흔드셔서 요 정도? 한 7방울? 한 7방울 정도, 한 8방울 정도 떨어뜨렸습니다. 희석을 해야 되잖아요. 희석을 해야 되는데 이제 매뉴얼상으로는 정제수를 쓰라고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. 그냥 물도 상관은 없습니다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처음부터 그냥 정제수를 썼거든요. 아직도 약국에서 <laughs> 샀는데 아직도 이만한 게 아직 한 통 있어요. 그래서 일단 그건 다 써야 될 것 같아요. 수돗물은 아직 안 써봤거든요. 그래서 근데 뭐 상관은 없더라고요. 뭐 수돗물을 쓰시는 분들도 뭐 잘 쓰신다고 이렇게 뭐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근데 일단 정제수를 샀으니까 저는 그냥 그거 다 쓰려고. <laughs> 이게 너무 좀 지나면 이것도 좀 빨리 굳어요. 칠하면서 굳기 때문에. 둘, 셋. 한 세 방울 정도만 떨어뜨려 주시고요. 그러니까 이것도 몇 방울이다 뭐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기가 좀 힘들어요. 이게 정확하게 그 비율이 안 나오거든요, 지금. 그러니까 그냥 딱 발랐을 때 약간 엷은 느낌이 들면 돼요. 너무 진하게 안 올라가고 약간 엷게 올라가시면 됩니다. 그리고 붓도 그때 처음에 말씀드린 건 좀 약간 넓은 거였잖아요. 이게 흡수를 다 해버려. <laughs> 너무 넓어가지고 그래서 그냥 작은 걸로 바꿨어요. 약간 요 정도 크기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것도 털도 막 다 삐죽삐죽 막 튀어나온 거를 다 잘라버렸어. <laughs> 그래서 지금 이제 막 쥐 뜯어먹은 것처럼 이렇게 됐는데 그냥 이런 걸로 그냥 칠하시면 돼요. 이 서페이서 작업만 할 거니까. 자, 이렇게 해서 그냥 이 정도 그냥 이렇게 칠하시면 돼요. 뭐 없습니다.
약간 엷게 칠해지죠? 진하게 안 칠해지고. 근데 어차피 두 번 정도 칠할 거예요. 그리고 이런 거품들이 생기거든요. 거품들이 생기죠. 근데 이런 거는 그렇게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. 어차피 두 번 칠할 거니까 이게 다 마르거든요. 건조가 되면서 거품 같은 건 이제 없어져요. 그러니까. 근데 이런 속에도 잘 칠은 안 하는데, 일단 나중에 이제 무릎이 이렇게 제꼈을 때 보이거나 하면은 조금 그렇더라고요. 또 그때 가서 또 도색하기도 좀 그렇고, 그냥 다 칠해줍니다. 그냥 좀 이렇게 끼는 부분들 있죠. 이런 부분. 이런 부분은 웬만하면 칠이 안 닿게, 만약에 다 쓰면 이렇게 좀 깨끗하게 정리를 좀 해주시는 게 좋아요. 이게 다 굳어버리면은 또 좀 끼기가 힘들어질 수 있거든요. 그냥 이렇게 칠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게 한번 그냥 이렇게 쓱 칠하시고 자연 건조시키세요. 너무, 그리고 이제 요런 데 홈, 그 음각 부분에 이 검은색 서페가 좀 잘 들어가게 해주시고요. 그러니까 처음부터 막 너무 진하게 칠하실 필요는 없어요. 그냥 이렇게 대충 보시면 이렇게 막 얼룩얼룩하게 막 묻었죠. 깨끗하게 묻지 않고. 네, 깨끗하게 안 하셔도 돼요. <laughs> 이거 가지고 막 깨끗하게 막 하시려고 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. 근데 이건 어차피 그냥 전체적인 거라 그렇게 막 깨끗하게는 안 하셔도 됩니다. 그리고 지금 초벌 칠하는 거예요. 초벌. 초벌 칠하는 거니까 그렇게 막 신경 써서 막 깨끗하게 안 칠하셔도 돼요. 그냥 이렇게 골고루만 이렇게 칠이 되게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엷게 칠하시는 걸 제가 이제 항상 말씀드리죠. 이게 두꺼워지면 나중에 조립할 때도 문제고, 얇게 칠해서 층을 좀 몇 개 쌓아놓는 게 좋다고 그때도 말씀드렸죠. 층을 짓는 게 좋습니다. 한 번에 다 칠하려고 하지 마시고요. 그냥 이렇게 그냥 처음에는 그냥 묻힌다. <laughs> 처음엔 그냥 묻힌다. 이 정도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냥 전체적으로 너무 많이 고여 있지 않게 해주세요. 이게 다 칠을 한 거예요. 그리고 이런 사이 같은 데 좀 잘 칠해 주시면 됩니다. 이제 여기 이런 이제 음각들이 이제 살아가지고 나중에 이제 먹선이 다 되는 거죠. 이렇게 칠하시면 돼요.
그리고 이런 안에도 한 번씩 칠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안에 살짝. 그래야 나중에 딱 했을 때 자연스러워져요. 나중에 딱 봤을 때 여긴 칠이 안 돼 있으면은 <laughs> 그것도 조금 좀 이상하더라고요. 안쪽도 이렇게 좀 보일 만한 데는 칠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이제 붓자국도 이제 신경 쓰는데 이건 붓자국 신경 쓰실 필요 없어요. 어차피 이제 검은색만 보이면 되거든요. 희석을 좀 해놓은 상태라 뭐 두껍게 뭐 마르거나 그러지 않거든요. 이렇게 그냥 칠하시면 됩니다. 이런 것도 똑같아요. 색깔이 뭐 틀리다고. 근데 서페이서는 잘 올라가요, 색이. 한 번만 칠하셔도 되고. 그러니까 이제 그걸 이제 잘 판단을 좀 하셔야 되겠죠. 요걸 한 번만 칠할지, 한 번 더 좀 진한 색을 좀 강조하실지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서. 그러니까 지금 딱 보셔도 되게 이런 건 또 색이 밑색이 좀 보이잖아요. 이렇게 얼룩얼룩. 네, 괜찮습니다. 이렇게 말리셔도 돼요. 나중에 한번 어차피 더 칠한다 생각하시면 되니까 그냥 이렇게 그냥 말리시면 됩니다. 이렇게 얼룩이셔도 상관없어요. 지금 이거 서페이서는 일단 이제 칠해야 될 부분만 다 칠한다 생각하시면 돼요. 뭐 이런데 안쪽까지는 다 하실 필요 없고요. 이렇게 쭉 이렇게 살짝만 그냥 이렇게 얼룩얼룩하죠. 예. 상관없습니다. 이렇게 다 지나가기만 하면 돼요. 이렇게 서페이스를 칠하고 말리면 이렇게 됩니다. 이건 좀 두 번 칠한 거예요. 첫 번째는 그냥 초벌록에 한번 쓱쓱쓱쓱 다 칠하시고 다음 거 칠하고 다음 거 칠하다 보면 처음에 칠한 거 이제 다 말라 있겠죠. 이렇게. 그럼 그때 또 한번 그냥 이렇게 또 똑같이 한번 쓱쓱 칠하시면 이렇게 됩니다. 깨끗하죠. 서페이스는 그냥 이렇게 칠하시면 돼요. MG다 보니까 이제 프레임도 좀 도색을 <laughs> 해야 될 것 같아서 다른 건 지금 프레임을 지금 도색을 다 해놨어요. 그래서 한 걸 잠깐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칠이 됐습니다. 아, 깨끗하죠? 무슨 쇠 같지 않아요? <laughs> 진짜? 어? 야, 이거 진짜 멋집니다, 멋져요. 아, 이거 정말 다이캐스트 같죠? 이게 멀리서 보면 이거 진짜 뭐 다이캐스트지 뭐 이거 플라스틱으로 안 보이시죠? <laughs> 다음 영상에서 칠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. 구독해 주신 분이라면 좋아요 꼭 눌러 주시고요. 아직 구독 못하신 분들이라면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